샬롬. 강 목사의 일대일 양육자반에 오신 여러분을 환영하고 축복합니다. 자, 오늘은 세 번째 만남입니다. 예수님은 지금 무엇을 하고 있습니까? 자, 이 만남의 양육 목표는요. 첫 번째는 부활의 증거, 승천하신 사실, 현재 어디서 무엇을 하고 계시는지 알게 한다. 둘째, 부활신앙의 실제적 의의에 관해 깨닫게 한다. 실제 생활 속에서 기쁨과 능력의 원천임을 확인한다. 자, 이번 과의 핵심은 부활입니다. 이게 서론에도 있듯이 사람들이 죽으면 추억 정도만 남는데 성경은 예수님이 죽었다가 다시 살아났다라고 이야기하지 않습니까? 그래서 이 나눔 질문이 서론의 나눔 질문입니다. 예수님께서 부활하셔서 지금 역사하고 있다는 사실에 대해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즉 사람이 죽었다가 부활한 것에 대해서, 예수님이 부활하신 것에 대해서 동반자가 어떻게 생각하는지를 한번 물어보면서 이 부활에 대한 생각들도 캐치하시면 좋겠습니다. 자, 또 이런 나눔이 가능합니다. 부활의 기쁨이 당신에게 넘치고 있습니까? 그렇다면, 그렇지 못하다면 그 이유는 무엇입니까? 부활에 대해서 잘 알고 있고 오랜 신앙생활 하시는 분이라면 이 부활에 대한 실제적인 이 부분들에 대한 것들도 함께 나눔을 하면서 오늘 이 3과가 끝나고 나면 부활에 대해서 믿음으로 고백할 수 있을 뿐만 아니라 그것을 실제 삶에서 능력으로 기쁨으로 경험할 수 있게 하는 것, 이것을 목표로 가지고 나눔을 진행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첫 번째 질문입니다. 예수는 자기가 죽은 후에 어떤 일이 일어날 것이라고 말했습니까? 제3일에 살아날 것이다. 예수님께서 육체적으로 부활할 것에 대한 이야기를 했습니다. 어떤 사람은 기절했다, 이 부활을 믿지 못한 사람들이죠. 잠깐 기절했다가 살아났다, 이런 이야기를 할 수도 있습니다. 그러니까 그 당시 이제 초기의 이단들도 예수님이 육체로 오심을 부활한 사람들은 이 육체의 부활을 믿지 않았을 것입니다. 그렇게 주장했겠죠. 자, 그러나 성경은 이야기를 합니다. 예수님은 내가 분명히 제3일에 살아날 것이다. 죽었다가 살아날 것이다. 자, 이것이 바로 예수님의 선포입니다. 그래서 1번에서 중요한 것은 육체적으로 부활하셨다라는 것이 포인트입니다. 그래서 이 부분에 대해서 아, 예수님은 죽었다가 살아나실 수 있는 분이구나. 그래서 이런 나눔도 가능합니다. 육체적인 병이나 또 어떤 생활의 고난으로 죽었다가 살아난 경험이 있다면 한번 나눠보십시오. 또 하나님을 완전히 잊어버리고 살다가 회복한 경험이 있다면 나눠보십시오.
이 부활이란 것에 대해서 내 삶에서 혹시 그런 일들이 일어났던 경험들이 있는지 함께 나눠볼 수 있습니다. 제가 처음에 말씀드렸는데 이 나눔은 반드시 하라는 이야기가 아니라 이런 질문들에 대해서 답만 이야기하는 것이 아니라 그것을 가지고 내 삶에 있어서의 이런 나눔 질문들도 가능하다라는 것을 보여드리는 샘플입니다. 그래서 이런 것들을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2번 질문입니다. 성경은 예수가 자신이 예언했던 대로 다시 살아났다고 전하고 있습니다. 예수님이 예언하셨고 실제로 그렇게 살아났다고 성경이 이야기하는 것이죠. 근데 거기에 어떤 사람들이 있는가? 즉 부활한 예수를 어떤 사람들이 보았다고 되어 있는가? 그래서 고린도전서 15장 3절부터 8절에 보면 게바도 나오고 12제자, 500여 형제, 야고보, 모든 사도, 그리고 마지막 바울까지 등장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부분에 우리가 기억해야 될 것은 바로 이 부활에 대한 것들도 이미 구약에 예언되어져 있었던 사실이었고 그것을 예수님이 이루셨다라는 것이죠. 그래서 레퍼런스로 볼 수 있는 성경 구절은 시편 16편 10절부터 11절 말씀입니다. 그리고 부활 관련된 본문들은 마가복음 16장 14절, 누가복음 24장 25절에서 27절, 34절, 36절, 또 요한복음 20장 29절 등 그러니까 성경에 예수님의 부활에 대한 내용들을 이렇게 각 복음서에서 이야기하고 있다는 것들을 이야기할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further study를 해보면 이 율법이 정하고 있는 합법적인 효력의 증인이 두세 증인이에요. 이 신명기 19장 15절에 보면 등장하죠. 그러니까 어떤 한 사람으로는 안 되는 거예요. 최소한 두세 사람의 증인이 있으면 그것이 바로 증인으로서의 합법적인 효력이 있습니다. 그런 의미에서 오늘 게바뿐만 아니라 12제자, 또 500여 형제, 그리고 모든 사도, 그러니까 예수님의 부활을 본 사람이 많다라는 것이죠. 자, 그런 의미에서 이렇게 많은 사람들이 증인이 있기 때문에 그것에 대해서 아니라고 하는 것이 오히려 더 비합리적이라는 것을 우리는 이야기할 수가 있습니다. 자, 부활의 소식을 듣고 믿지 않는 제자들에게 예수님이 어떻게 하셨는가 보면 두 가지를 이야기해 볼 수 있는데, 첫 번째는 마가복음 16장 14절에 책망하시기도 하고요. 부활을 믿지 못하는 제자들에게. 또 두 번째는 누가복음 24장 25절부터 27절에는 구약 성경을 해석해 주시면서 부활을 믿을 수 있도록 도와주시기도 합니다. 그래서 이 further study 부분은 교재에는 없지만 이 질문과 관련해서 조금 더 풍성하게 본문들을 가지고 나눌 수 있도록 도와드리는 부분입니다. 그래서 이런 것들을 성경 공부를 가지고 읽어보면서 조금 더 이야기를 더 나눌 수가 있겠죠. 그래서 예수님을 만난 사람들이 등장했습니다. 그렇다면 당신은 어떻습니까? 이렇게 나눔 질문이죠. 부활하신 주님을 만난 체험이 있습니까? 혹시 부활하신 주님을 다른 사람들에게 이렇게 전해본 적은 있습니까? 왜냐하면 사람들이 보고 나서 이제 전하는 자로 살아가기 때문에 혹시 당신도 그렇게 경험이 있습니까? 또 전한 경험들이 있습니까? 자, 세 번째 질문입니다. 부활 후에 예수가 제자들에게 자신에 대해 무엇이라고 선언했습니까? 그리고 사도 바울은 부활한 예수님에 대해서 무엇이라고 선언했습니까? 자, 핵심은 바로 하늘과 땅의 모든 권세를 가졌다라고 이야기를 하고 능력으로 하나님의 아들로 인정되셨다. 자, 이 부활이라는 것은 결국 하나님만이 하실 수 있는 일입니다. 사람으로서는 불가능한 일이죠. 그러니까 예수님이 부활하셨다라는 것은 결국 예수님이 선포하시면서 내가 바로 그 하나님이고 모든 권세를 가지고 있다. 하늘과 땅의 권세를 가지고 있다. 사도 바울도 바로 하나님의 아들로 인정되셨는데 이것은 부활의 능력으로 그렇게 인정되신 거라는 것을 고백을 하고 있습니다. 자, 핵심은 바로 그 권세, 능력이죠. 예수님은 이 부활을 통해서 하나님의 아들이심을 나타내셨고 지금도 그 권세와 능력을 가지고 계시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이렇게 나눔 질문이 가능합니다. 이 땅에 살면서 예수님의 권세를 날마다 실감하며 살고 있는가? 어떤 권세를 가지고 있다는 것은 정말 대단하더라고요. 어떤 권세 있는 사람이 뭔가를 이야기하면 순식간에 그 일들이 이루어집니다. 이 권세라는 것이 그만큼 무섭더라고요. 그러니까 예수님이 그 하늘과 땅의 모든 권세를 가지고 있다. 능력으로 하나님의 아들이심이 확정되셨다. 바로 그 말은 예수님도 그런 권세를 가지고 이 땅 가운데 일을 하고 계시고 예수님의 권세가 어떠한 권세인지를 알면 우리가 이 세상에 살아가면서 그것을 누릴 수 있는 자로 우리가 살 수 있다라는 것. 혹시 그런 것들을 우리가 누리고 살고 있는지 실감하면서 살고 있는지 이렇게 나눔 질문을 하실 수도 있습니다. 자, 그래서 이제 3번 질문을 마치고 나면 이 선언들에 의하면 우리는 예수님을 이 세상의 주관자로 고백하고 모실 수밖에 없다. 자, 부활. 예수님도 이야기하셨고 많은 사람들이 보았고 그리고 이 부활 사건에 대해서 예수님은 내가 하늘과 땅의 권세를 가졌다고 이야기했고 사도 바울도 바로 그것을 통해서 능력으로 하나님의 아들이시다고 인정했기 때문에 그럼 여러분은 이 사실에 대해서 어떻게 받아들이고 고백할 수 있겠습니까? 바로 예수님께서 이 세상을 주관하는 분이시고 우리가 그렇게 그분을 모실 수밖에 없다. 자, 그러면 이제 그 다음 이제 논리적으로 그러면 예수님이 부활하시고 어디 가셨습니까? 4번 질문이죠. 부활하신 후에 예수님은 어디로 가셨습니까? 하늘. 네, 하늘로 가셨습니다.
즉 하나님 아버지께로 가신 거죠. 또 요한복음 14장 12절을 보시면 되겠고요. 이제 further study입니다. 그럼 왜 하늘로 가셨습니까? 예수님께서 성경에는 뭐라고 기록하고 있는가? 첫 번째, 요한복음 15장 26절에는요. 성령님을 보내시기 위해서 내가 가서 성령님을 보내겠다 이야기하셨죠. 또 두 번째, 요한복음 14장 2절과 3절에는 천국에 우리의 처소를 예비하기 위해서 가셨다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그러니까 그냥 하늘로 올라가신 것이 아니라 올라가신 목적들이 있는 거죠. 가서 성령님을 보내주시고 우리가 거할 처소를 예비하기 위해서 예수님은 하늘로 올라가셨습니다. 하늘로 올라갔다는 것은 하나님 아버지께로 갔다는 것이죠. 자, 그러면 이제 5번 질문입니다. 에베소서 1장 20절에서 23절에 있는 내용인데 예수는 그러면 현재 어떤 위치에 있습니까? 어떤 위치? 하늘로 올라갔다는 것인데 어떤 위치에 있습니까? 하나님 우편, 그 보좌 우편에 앉아 있습니다. 자, 그것은 어떤 것을 의미하는가? 자, 두 번째 질문이죠. 현재 어떤 것들보다 뛰어나십니까? 모든 정사, 권세, 능력, 주관하는 자, 모든 이름 위에 뛰어났다. 자, 이렇게 뛰어난 모든 것들보다 다 뛰어난 하나님의 보좌 우편에 앉아 계신 분. 그리고 세 번째 질문은 그 오른편에 앉으신 예수님에게 주어진 두 가지 결과. 만물이 다 복종하게 되고 그분이 바로 만물 위에 교회의 머리가 되신다. 즉 다스리시는 거죠. 예수님이 이 세상의 모든 것도 다스리시고 또 교회를 다스리고 계신다. 자, 이제 5번 이 질문과 관련해서 레퍼런스 되는 부분들은 빌립보서 2장 9절부터 11절입니다. 그 본문에도 예수님의 최고의 명예를 가지고 계시고 최고의 권세 또 최고의 영광을 갖고 계신 분으로 나오고 있습니다. 자, 예수님이 모든 것을 다스리고 계시고 이 교회를 다스리신다. 우리가 바로 그 교회잖아요. 그렇다면 이제 나눔을 이렇게 질문을 해볼 수 있습니다. 예수님이 만물을 다스리시고 교회의 머리가 되신다는 것이 나의 삶과는 어떤 관계가 있습니까? 정말 주님이 나를 다스리고 계십니까? 혹시 또 주님께서 나의 삶을 다스리신 그런 구체적인 이야기들, 경험들이 있습니까? 이런 부분들도 함께 나눌 수 있겠죠. 그냥 다스린다, 뭐 이로 끝나는 것이 아니라 정말 주님이 다스리고 그 권세로 일하고 계신다는 것, 이것들을 우리가 함께 삶을 통해서 좀 나눌 수도 있을 것 같습니다. 더 나아간다면 바로 그분이 다스리시는 나라를 우리가 기대하는 거죠. 이 세상에 일어나는 일들이 그냥 일어나는 것이 아니다. 또 세상에 높음이 있고 어떤 정사와 권세가 있지만 결국 다 예수 그리스도 아래에 있다는 것, 우리가 그것을 믿는다면 예수님이 최고의 권세자이고 권위자이시고 그분이 내 인생의 주인이다. 그래서 그분이 다스리시는 인생이 가장 복되고 가장 잘 사는 인생이다. 계속해서 우리가 함께 나눌 수 있을 것 같습니다.
6번 문제입니다. 예수가 다시 살아나시고 하늘에 올라가신 후 제자들이 예수에 대해 가장 강조했던 것은 무엇입니까? 이제 사도행전 2장과 4장에 있는 본문인데요. 자, 이 부활하신 예수님을 만난 이후에 제자들은 그들이 마가의 다락방에 모여서 성령을 받게 되죠. 그리고 나서는 이제 나가서 복음을 전하게 되는데 그 메시지의 핵심은 예수 그리스도가 죽었다가 다시 살아나셨다. 부활이었습니다. 그 이전까지 예수님을 따랐지만 그들은 비겁했고 예수님을 배반했고 온전한 제자의 모습을 보이지 못했지만 성령을 받고 성령 충만함을 받고 예수의 증인으로 살아갈 때 그들의 입에서 나온 메시지의 핵심은 바로 예수 부활이었습니다. 하나님께서 예수님을 살리셨다. 예수님이 부활하셨다라는 것이죠. 자, 이걸 보면 예수님을 만난 사람의 메시지의 핵심이 무엇이어야 하는지를 우리가 알 수 있습니다. 단순히 그냥 예수 믿으면 행복해요, 잘 되어 있게 그런 내용이 아니라 예수님이 누구이신지, 예수님이 어떤 일을 하셨고 부활하셨다라는 것. 이 부활 신앙이 결국 우리 그리스도인에게서 정말 중요하고 핵심이라는 것이죠. 그래서 우리가 복음을 전할 때도 이 부분을 놓쳐서는 안 됩니다. 예수님에 대해서 이야기할 때에 예수님이 누구이시고 어떤 일을 하셨고 결국 부활하셨다는 것, 십자가의 죽으심의 의미와 부활까지. 그래서 이 부활이 있기 때문에 초대교회의 예수님의 제자들은, 그 증인들은 순교까지도 두려워하지 않았잖아요. 왜? 부활이 있으니까요. 부활 신앙을 가지면 그것을 이겨낼 수가 있는 거예요. 세상의 고난이나 어려움들을. 그래서 우리가 부활에 대해서 배우는 것도 마찬가지입니다. 예수님을 쫓았던 그 초대교회 얼마나 많은 어려움과 핍박이 있었습니까? 지금 21세기를 살아가는 우리도 예수님을 믿으면서 삶에서의 어려움들이 있을 수 있습니다. 또 세상에서 당하는 많은 고난들이 있죠. 바로 그 가운데서도 우리가 이 부활신앙으로 승리할 수 있고 또 부활신앙으로 기쁨 가운데 능력 있는 삶을 살 수 있다는 거죠. 내가 아니라 바로 내 안에 있는 그 부활하신 예수님 때문에 그렇다는 것입니다. 이런 부분들이 성경 공부를 하면서 또 내 삶에서 나누어지면 좋을 것 같습니다. 7번이죠. 예수의 부활을 믿는 신앙은 실제 생활에 어떤 영향을 줄 수 있습니까? 자, 로마서 6장 4절에 있는 말씀이죠. 새 생명 가운데서 행하게 하는 것입니다. 옛사람은 죽고, 십자가에서 죽고 예수와 함께 부활해서 새 생명으로 살아가는 겁니다. 그래서 이제 handout에도 further study가 있습니다. 부활 신앙이 우리의 실생활에 미치는 영향. 첫 번째, 하나님의 의롭다 하심을 우리가 받을 수 있는 거죠. 부활 신앙, 그것을 믿으면서 우리가 하나님의 의롭다 하심, 하나님과의 관계가 회복되는 것입니다. 그리고 두 번째는 우리의 부활을 보증하십니다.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죽고 예수 그리스도와 함께 부활하게 되는 것이죠. 또 세 번째, 옛것의 죽음과 주를 위해 살게 됩니다.
부활은 새로운 생명이에요. 그래서 옛것은 죽고 우리가 새로운 생명으로 주를 위해서 살게 됩니다. 네 번째는 부활의 능력이 우리 삶에 구체적으로 나타나게 된다. 각 이제 성경 구절들이 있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의롭다 하심 로마서 4장 25절, 5장 9절, 고린도전서 15장 17절, 또 우리의 부활의 보증은 고린도전서 15장 20절, 22절, 옛것의 죽음과 주를 위해 살게 되는 것 갈라디아서 2장 20절, 또 부활의 능력이 우리 삶에 구체적으로 나타나는 것은 빌립보서 3장 10절과 11절입니다. 그러니까 부활신앙이 우리 삶에 실질적으로 영향을 끼친다라는 겁니다. 이것이 중요한 겁니다. 예수님의 제자들이 그 부활을 경험하고 성령 받으면 바뀌었잖아요. 그들 삶의 어려움과 힘듦을 이겨낼 수 있는 능력이 있었고 그들 안에 기쁨이 있었습니다. 이제 옛 삶이 아니라 정말 새로운 삶을 산 것이죠. 주를 위해서 새롭게 살아갈 수가 있는 이 모습들. 자, 이것이 바로 우리가 경험할 수 있는 일이고, 나눔 질문에도 당신은 부활의 감격을 지금 누리고 있습니까? 그것을 전하고 있습니까? 실제로 부활의 능력이 당신의 삶에서 구체적으로 어떻게 나타나기를 원하십니까? 이렇게 나눔 질문을 하면서 이 내용들, 성경에 나오는 이 내용들이 지금 나에게 어떻게 적용될 수 있는지를 함께 나누면 좋겠습니다. 여덟 번째 질문. 예수의 부활이 역사적인 사실이 아니라면 현재 예수를 믿는 사람들에게 어떤 문제가 생깁니까? 고린도전서 15장 14절부터 19절에 보면 우리가 가장 불쌍한 사람이 되는 것이죠. 전파하는 것도 믿음도 다 거짓되고 우리가 거짓 증인이 되는 것입니다. 그렇죠? 거짓 증인이 되는 거예요. 일어나지 않은 일들, 그것을 내가 일어났다고 이야기하는 것이니까 본 게 아닌 것을 내가 보았다고 하는 것이기 때문에 거짓 증인이 되고, 정말 우리는 이 세상에서 가장 불쌍한 사람이 되게 될 수밖에 없겠죠. 그렇지만 중요한 것은 이 부활은 역사적인 사건입니다. 실제적으로도 이 부활의 역사적 사건을 문건이나 여러 가지 것들을 보면서 정리한 책들이 참 많습니다. 그것이 허구가 아니고 지어낸 이야기가 아니고 어떤 미신이 아니라 정말 역사적 사건이었다는 것을 증명하는 책들이 있습니다. 이 부활에 대해서도 궁금하면 좀 읽어보셔도 좀 좋을 것 같고요. 그 책들을 찾아서. 그래서 이 부활신앙이 결국 우리 그리스도인의 모든 것을 의미 있게 만듭니다. 그래서 8번의 포인트는 그거예요. 부활신앙이 우리의 삶을 의미 있게 만든다. 바로 그것이 우리에게 능력이 되고 우리에게 기쁨이 된다라는 것이죠. 아홉 번째 질문입니다. 예수의 부활을 믿지 못하면서도 예수님을 높이 평가할 수 있습니다. 그러나 그것은 불완전한 평가이죠. 자, 당신은 이제 예수의 부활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자, 첫 번째 질문이 바로 그거였습니다. 부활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또 이런 나눔 질문도 있었죠. 정말 그 부활의 능력과 기쁨이 내 삶에 나타나고 있는가? 그런가 그러지 아니한가? 자, 이렇게 쭉 공부를 하고 나서 마지막에도 당신은 부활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또 이렇게 질문할 수도 있겠죠. 정말 그 부활의 능력이 내 삶에 나타나기를 원하는가?
정말 그것을 지금 경험하고 있는가? 왜 못하는가? 그것을 나누면서 이 성경에 있는 이것을 진리를 근거로 해서 서로 중보하고 내 삶에 그런 능력이 나타날 수 있도록 함께 기도하면서 소망 가운데 나아갔으면 좋겠습니다. 자, 9번의 이제 포인트는 바로 예수님의 부활은 하나님의 구원 계획의 완성이다라는 것입니다. 십자가로 끝나는 것이 아니라 십자가의 죽음에서 부활, 이것이 바로 하나님의 구원 계획의 완성입니다. 그래서 check question입니다. 첫째, 예수님의 부활이 사실임을 믿는가? 두 번째, 부활하신 예수님을 모시고 있는가? 셋째, 그 주님이 나를 다스리고 계심을 믿는가? 이런 이제 질문들을 통해서 동반자의 어떤 지적인 부분, 영적인 부분, 삶에 대한 부분들을 체크해 볼 수가 있을 것입니다. 자, 이렇게 나눈 질문을 해볼 수 있습니다. 부활신앙이 실제 생활 속에서 기쁨과 능력의 원천이 되고 새로운 삶의 원동력이 되기 위해서 내가 해야 할 일은 무엇인가? 정말 그것을 내가 경험할 수 있기 위해서 내가 할 수 있는 것, 버려야 될 것들이 있을 것이고 또 구체적으로 내가 더 해야 될 일이 있을 것입니다. 이 죄 가운데 아직 눌려 있다면, 해결하지 못한 것들이 있다면, 옛 것이 있다면 버려야 될 것들을 한번 list up 해보십시오. 또 구체적으로 내가 부활의 능력을 경험하기 위해서 초대교회의 제자들이 바뀌었던 것처럼 그 성령에 대해서 우리가 구하고 믿음으로 선포하면서 나갈 수 있겠죠. 그래서 이거 구체적으로 내 삶에 적용할 수 있는 적용 포인트를 한두 가지라도 함께 점검해보고 이번 한 주간 이것을 위해서 한번 노력해보는 생활 숙제를 내어줄 수도 있을 것 같습니다. 예수님은 지금도 우리를 위해서 하늘 위에서 하나님 보좌 우편에서 일을 하고 계신다. 모든 권세를 가지신 분으로 지금도 우리를 다스리고 계신다. 이것을 믿음으로 선포하고 그 주님이 다스리시는 부활신앙으로 살아갈 수 있기를 바랍니다. 자, 이렇게 우리 세 번째 만남, 예수님은 지금 무엇을 하고 있습니까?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